여러분 안녕하세요. 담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베이스 메이크업에 완전 집중한 튜토리얼을 찍어보려고 해요. 그냥 평소에 깔끔하게 이런 하얀색 티에다가 그 청바지 그냥 깔끔하게 입었을 때는 저는 오히려 그렇게 그냥 깨끗하게 피부가 강조되는 메이크업을 하고 싶더라고요. 피부가 너무 예뻐서 그 피부만으로도 예뻐 보이는 그런 <laughs> 메이크업. 사실 그런 메이크업이 좀 보기에는 심플해 보이지만 피부 메이크업에 공을 많이 들이잖아요. <laughs> 제가 베이스를 강조하고 싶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. 피부결 잡기, 피부 톤 잡기, 광채와 윤곽 잡기. 피부가 좋아 보이기 위해서는 피부결부터 딱 정돈을 해놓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피부결이 정돈이 안 된 날은 화장을 해도 잘 먹지도 않고 또 시간 지나면 다 뜨고 이러기 때문에 평소보다 좀 피부가 좀 거슬거슬하고 상태가 안 좋은 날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이런 효소 파우더 세안제예요. 요렇게 가루로 된 세안제예요. 여기다가 물을 좀 섞어서 이렇게 비벼주면은 거품이 일어나면서 그 거품으로 세안을 할 수 있는데 정말 즉각적이에요. 딱 세안하자마자 피부 딱 만져보면 싹 매끈해진 게 느껴져요. 그러니까 피부결이 안 좋을 때마다 필링제를 계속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럴 때 좀 이런 enzyme 파우더가 자극도 적고 좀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서 피부결 좀 잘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이런 enzyme 파우더 추천합니다. 이제 이런 프라이머를 사용해서 피부결을 또 정돈을 해주는데요. 일단 손등에 한번 이렇게 싹 얼굴이 요렇게 요렇게 아랫방향으로 처지잖아요. 처진 모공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요렇게 약간 이렇게 손끝에 힘을 줘서 모공 사이사이를 다 좀 메꿔줄 수 있도록, 이 눈가 잔주름은 자세히 보면 이렇게 격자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모두 메꿔줄 수 있도록. 2단계 피부 톤 잡기. 요즘에 컬러 corrector들 많이 나와서 다들 아실 거예요. 붉은기는 민트색으로 잡고, 노란기는 보라색으로 잡고, 색상표를 봤을 때 이렇게 보색이 되는 컬러들을 사용을 해서 색을 중화시키는 그런 원리인데요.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좀 더 쉽게 피부톤을 보정하는 방법이 있는데, 요거는 닥터자르트에서 나온 톤실러라는 제품이에요. 요 안티 다크 컬러는 살짝 핑크빛이 들어가서 칙칙한 곳을 좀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.
그리고 이 안티 레드 같은 경우에는 요거랑 비교했을 때 붉은기가 전혀 없죠. 이렇게 붉은기가 전혀 없는 뮤트한 색상이 얼굴에 붉은기를 굉장히 잘 잡아줘요. 커버력이 좋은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써서 이렇게 계속 덮으려고만 하는데 톤만 잘 잡아줘도 그렇게 두껍게 메이크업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. 굉장히 여기가 붉어요, 저는. 여기 주변은 또 붉어요. 붉고 이 밑에는 칙칙하고. 이런 미세한 거 안 잡아주면 피부가 정말 완벽하지 못해요. 안티 레드 커버로 일단 붉은기를 잡아줄게요. 이게 커버력이 워낙 좋은 편이라서 많이 쓸 필요 없고 그럼 조금씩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펼쳐서 손끝에 묻혀내고 붉은기 확 잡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싹 잡혔죠, 붉은기. 보이시나요? 문지를 필요 없이 이게 이렇게 두드리기만 해도 색이 이렇게 착 붙어요. 그래서 이게 되게 톤 잡기가 쉽더라고요, 톤실러가. 특히 이런 눈가는 이렇게 잘 끼기 때문에 여기 지금 바르고 남은 양으로 사용해서 커버를 해줄게요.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요. 이렇게 얼굴 안쪽에서부터 턱선 라인까지 쭉 그었을 때 자기 피부랑 최대한 흡사한 컬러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요. 저는 지금 랑콤 땡미라클 P02번 컬러 사용할 거예요. 얇게 펼쳐놨어요. 스펀지 이용해서 너무 두껍게 커버를 해놓으면 또 그게 또 피부가 좋아 보이지가 <laughs> 않잖아요. 최대한 투명하고 깨끗하게 손등에다가 파운데이션 펼쳐놓은 거 있잖아요. 여기다가 색을 조금 섞어주세요. 여기다가 짜서 이렇게 원래 파운데이션 색깔이랑 이렇게 살짝 믹스를 해주면 색이 훨씬 자연스러워져요. 다크서클, 눈 요 앞머리 쪽을 밝혀줄수록 다크서클이 더 완화되어 보이거든요. 다크 부분이 훨씬 더 많이 완화가 됐죠. 마지막 3단계 광채와 윤곽 잡기입니다. 피부에 수분이 차서 반짝이는 것 같은 그런 광채는 확실히 그런 파우더 타입의 하이라이터보다는 이런 제품 사용해주는 게 좋더라고요. 이거는 맥 스트롭 크림이고요. 이렇게 펼쳐놓은 다음에 이렇게 묻혀놓은 다음에 자기 웃었을 때 여기보다 조금 위쪽에서 이렇게 어우, 윤기. 자, 마지막으로 contour 가겠습니다. 닥터자르트 비비메이트 컨투어고요. 3번 컬러 사용해서 이런 윤곽 부분들 좀 잡아줄게요. 컬러를 피부톤이랑 맞추기도 했고 두껍게 바르지 않아서 contour도 너무 세게 사용하지 않을게요. 귓볼 부분 같이 이렇게 쓸어주시는 거 아시죠? 안 그러면 귀만 하얗게 동동 뜨니까 살짝만, 살짝만. 컨투어는 그냥 자기 얼굴 뼈 있잖아요. 이 뼈가 있는 방향 그대로 해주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모양이 잡히는 것 같아요. 메이크업 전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피부톤도 깨끗해 보이고 또 윤기도 반짝반짝 나서 예쁜 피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짠! <laughs> 이렇게 피부로 all kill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. 과하게 컬러 사용한 거 하나도 없이 진짜 피부로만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친구들 <laughs> 만날 때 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는 편인데 괜히 친구들 만난다고 좀 오버해서 메이크업 하기는 좀 <laughs> 그렇고 그래도 못나 보이기는 싫으니까 그럴 때 이제 피부로 승부를 거는 거지요. 특히 저희 나이대는 더욱. <laughs> 여러분들도 예쁜 피부 표현하고 싶을 때 이렇게 피부 결 잡고 톤 잡고 이렇게 광채와 윤곽까지 잡아서 예쁘게 메이크업 완성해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!